안녕하세요. 일단 오늘은 뭘 했냐면 그 매운 거 있잖아요. 염리 있잖아요. 염리. <laughs> 염리 오뎅을 먹었어요. 혼자서 먹는데 너무 맛있는 거. 그래가지고 막 먹다가 계란찜도 시켰거든요. 계란찜 호로록 먹고 단무지 한 입 정도 베어물다가 쿨피스 온 것도 쿨퍼스 온 것도 먹고 막 약간 먹방 컨텐츠 찍는 느낌이었어요.
겨울 간식 뭐 좋아해요? 겨울 간식 하면은 대표적으로 붕어빵, 고구마, 군고구마, 귤, 동치미, 고구마와 감자와 같이 먹는 동치미, 홍삼절편. 홍삼절편 왜? 홍삼절편 맛있어요, 여러분. 안 써. 땅콩빵은 안 좋아해요. 땅콩빵이 있어요? 땅콩 과자는 봤어요. 호두 과자 같은 거. 그거 맛있더라고요. 아, 제 침대를 처음 공개하는군요. 그렇구나. 제 애착 인형이에요. 일명 소시지 베개. 저희 손씨 집안은 1인당 하나씩 갖고 있는 소시지 베개인데 진짜 좋아요. 얼굴 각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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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
이렇게.
이렇게 앞머리 고정, 이걸 뭐라 그러지? 앞머리 고정 리본입니다. 주연이 방 되게 좋다. 고마워요. 다 샤키 덕분이죠. <laughs> 문 그냥 닫아도 되는데 <laughs> 왜 숨 죽여서 닫아? 끝났어? 안 끝났어. <laughs> 괜찮은데. 오늘 하루 마무리 잘해요. 샤키 그만 울어. <laughs> 안녕.